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옵티머스의 화학 강사 이렇게 습니다. 네, 더우시죠? 추우신가요? 원래 여름에 가장 시원한 데가 학원이고 겨울에서 가장 더운 데가 학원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학원을 보내시면 돼요. 그죠? 네. <clears throat> 자, 이게 옵티머스 하면 로봇 생각나시죠? 네. 로봇은 아니고요. <laughs> 네. 네, 간략하게 이제 저희 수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관리 뭐 이런 것들은 저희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저희 이제 옵티머스의 이제 컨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제 7월부터 진행하는 수업에 대해서 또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우선은 과학 수업은 이론이 먼저 바탕이 돼야 되겠죠. 근데 우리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론이에요. 예, 지지난주에 결석한 친구가 있어가지고 빨리 불러서 공부를 시키는데 뭘 공부하냐면, 오늘 선생님 시험 뭐 봐요? 화학이야. 그러면 숙제 부분에 문제를 풀어요. 감이 안 오시네요. 그냥 문제를 풀어요. 그래서 문제에 있는 단어의 뜻을 물어봐요, 계속. 그러면 이제 과학 망하는 거죠. 어머님들 뭐 익히 아시겠지만 요즘은 수학보다 과학을 더 어려워해요. 이 이유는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바탕이 안 되면 애 성적을 올리기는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애들이 이걸 공부를 하냐? 안 해요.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죄송합니다. 뺑뺑이에요, 뺑뺑이. 그러니까 귀에 피가 날 정도로 들어야 돼요. 그래서 반복의 학습이 조금 요즘은 더 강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유가 있어요. 이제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해해야죠. 예, 그래서 글자 잘 만들었죠. 예. Understanding. 예. 발음은 제가 좀 안 좋아서 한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몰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 방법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수업에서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옵티머스가 단계가 1, 2, 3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1단계는 통합과학 위주로, 그 다음에 2단계는 저희가 이제 어머님들도 이제 단어에 좀 익숙하셔야 되는데, one이라는 과목이 지금 어머니 대부분 다 중3 이하시죠? 예, one이 없어요, 어머니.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렇게 과목이 바뀌는 게 고등학교 2학년 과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이제 과도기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one에 익숙하신데 나중에 우리 애가 가면 그렇게 2학년 과목이 바뀐다고 보시면 되고, 2 내용은 막 이름이 길어져요. 그냥 간단하게 2 한 과목이 <clears throat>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따 뭐 부원장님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시겠지만, 그 2 같은 경우는 내가 나중에 대학을 갈 때 무슨 과를 선택하는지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 과목이 돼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실 거고, 하여튼 요렇게까지가 저희가 이제 1, 2 단계에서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정밀도를 높인다. 이거는 문제를 맞추는 방법을 공부하는 거니까 요건 OS3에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를 가려면 이 부분이 잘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1, 2를 하다가 1을 하다가 점수가 안 되면 다시 또 돌려요. 아니면 듣지 말든가. 너 우리 싫어? 그럼 안녕. 응. 재수 없나요? 응. 이제 2를 듣다가 아, OS2예요. 그러면 이제 고2 거잖아요. 근데 애들이 대부분 통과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통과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과목을 막 쪼개놨어요, 지금 막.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단계를 다 칼 썰듯이 썰어서 위로 올라가면 밑에서 했던 부분이 위에 안 나오는 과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어머님 죄송한 부분이지만 요거를 좀 단계별로 듣게 하시는 게, 뭐 우리 아이는 태어나서부터 영어를 유창하게 외우면서 응애 응애 응애를 영어로 했다 이러면 뭐 걔는 계속 해도 되지만, 일반적인 학생들은 요게 단계별로 좀 진행이 되는 게 아이한테 더 도움이에요. 특히 제가 화학 같은 경우는 통합과학에 있는 내용 중에 원에 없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학이 없어요. 그 다음에 중등에서 이게 화학이 좀 이상한데 중학교 화학은 있는데 중등에 있는데 고등에는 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등을 잘한 애들은 이해를 어느 정도 잘해요. 근데 이 내용이 없는 애들, 특별히 말씀드리면 끓는 점, 뭐 녹는 점 이런 단어들의 설명이 중등에는 있는데 고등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 했다고 가정하고 그냥 막 날리면 애들은 그냥 막 머리가 날아가요. 그냥. 선생님 무슨 소리 하세요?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근데 중등했던 애들은 아, 나 중등에서 했으니까 좀 이해가 잘 돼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머니. 그래서 너무 윗단계부터 스타트를 하시면 애들이 과학에 지치는 경우들이 좀 생기니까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요 밑에 부분들이 잘 됐을 때 거기에 뭐 심화도 붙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순서라는 거 다 아시지만 우리 아이의 욕심 때문에 무조건 위에부터 들으시는 건 아이한테 맞지는 않아요. 한 10명 들으면 두세 명 정도는 맞는데 나머지 7명들은 그냥 나가서 지쳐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배우면 그런 거 있잖아요. 선무당이 사람 잡는 것처럼 애가 배우면 뭐라 그러냐면 엄마 나 다 알아 라고 학원에 가요. 그럼 이제 첫 마디 먼저 아세요? 엄마 어려워. 이거는 이퀄 학원 가기 싫은데? 이거고요. 엄마 갔더니 너무 쉬워. 이것도 학원 가기 싫어해요. 그 어머님 제가 이제 옵티머스 우리 이제 개강해가지고 상담을 받았는데 우리 아이는요 뭐 초등학교 뭐 그 어머니를 비하하는 그런 게 아니고 어머님이 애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중2에서 다 했대. 그래서 시험을 보니까 첫 단어는 잘 봐. 근데 두 번째 단어부터 점수가 쫙 내려가요. 이게 뭐냐면 애가 그냥 학원만 다닌 거죠. 그러니까 맨날 학원에서 앞 단어만 열심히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귀는 열려 있어. 그러니까 1단어는 잘 봐. 근데 이 뒤로 갈수록 점수가 쭉쭉쭉 내려가니까 이때 어머님들이 얘를 바꿔서 좀 밑에 내려서 얘가 할 만한 수업을 좀 해주시는 게 그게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통합. 이게 결국 우리 지금 현재 우리 과학이 해야 될 부분이에요. 저희가 이제 물리화학을 동시에 해요, 어머니. 근데 뭐 들리는 상담에 의하면 뭐 물리도 하기 바빠 죽겠는데 화학은 어떻게 해? 근데 실제로 화학이 물리가 좀 되어 있어야 화학 수업하기가 편하고요. 화학에서 선생님들이 물리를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서브로 또 알려주세요.
뭐 시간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2시간 2시간 해서 4시간 하니까 평온한 시간이 되실 수 있으세요, 주말에. 예. 단과는 3시간만 하는데 우린 4시간 해주니까. 그리고 가끔가다 못하면 좀 더 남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도 있지만 중요한 건 나라가 요구하고, 그죠? 현재 그 글로벌한 친구를 <laughs> 키우려면 통합이 돼야 돼요. 근데 이게 물리, 화학, 생물, 지학이 다 통합이 되긴 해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대학은 가겠죠. 가려면 거기에서 나오는 면접들이라는 것들이 실제로 이 통합적인 유형들을 많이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조금 이런 시너지를 잘 할 수 있도록 좀 이게 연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이런 거에 다 되면 이건 나중에 대학 가서 얘가 밥 벌어 먹을 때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주변을 잘 관찰하려면 이론적인 부분 이게 잘 되어 있어야 돼요. 특히 고등학교 때 잘 되어 있고 대학교 가서 잘 관찰을 해야 내가 뭘 해서 밥 벌어 먹을지가 보인다 이거죠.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기본적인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탕이 돼야 돼요. 이런 바탕들이. 그래서 결국 우리 아이는 혁신을 이룰 겁니다. 믿습니까? 아멘 하셔야죠. 자, 그걸 옵티머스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고요. 통통하네요. 이제 젊은 피, 엄청 젊은 피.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제 인기를 다 가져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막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과학은 경험이에요. 이게, 이거 제가 원래 12분인데 2분 남았거든요. 이 너무 너무 문제예요. 애들은 경험이 없어요. 무슨 경험이냐? 어머님들 이해를 잘해주세요. 수학은 경험적인 것보다 자기가 앉아서 풀면 되는데 과학은 내 눈에 내 머릿속에 한 번이라도 느꼈던 게 있으면 쉽게 다가와요. 예를 들어서 어머님들 집에 가스레인지 아니고 인덕션이신 분들 많죠. 예, 애들이 연소를 몰라요. 저는 한번 집 한번 태워 먹을 뻔했어요. 팔각성냥 아시죠? 팔각성냥. 거기다 이렇게 막 장난치고 불 던지다가 갑자기 확 해서 커튼에 탄 적이 있어요. 이런 경험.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해요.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막 설명을 하다 보면 이건 중학교 내용인데 얼음의 승화를 가르칠 때가 있어요. 이게 어머님들 이제 냉장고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네 내가. 냉장고 열면 얼음의 크기가 줄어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언제 그걸 경험했냐면 엄동설한에 마당에 빨래 널어놓으면 얼었다가 말잖아요. 이거 아시는 분 계시죠? 근데 우리 애들은 아파트에 사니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또 하나, 한자는 많이 쓰는데 한자 음뜻을 몰라요. 예, 1학년 책에 오목거울 일검 나올 때 채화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애들은 사람 이름으로 알아요.
우리 그 저기 올림픽 이런 거 할 때 그리스에서 여기에다 이렇게 아줌마 언니들이 막 춤추다 이렇게 막 불 붙이잖아요. 거기에 있는 거울을 우리가 채화경이라 한단 말이에요. 그 단어를 몰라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학원에서 많이 듣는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요? 애들 뭐 지붕으로 뛸 수도 없고, 애들 지붕 뛰다가 중력도 좀 느껴보고 막 부러지기도 해야 되는데 그럴 수도. 애는 맨날 농구하다가 죄송합니다. 가운데 손가락 맨날 부러져 오고 그거밖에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이 어려워요. 그래서 학원을 나와서 이걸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실제로는 아이들이 직접 느껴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현재는 그게 좀 힘드니까 좀 어떤 방법이든지 이걸 많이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그냥 무조건 들로산으로 그냥 뭐 어디 박물관 보낸다고 해서 경험하지 않아요, 어머니. 걔는 맨날 핸드폰 들고 게임만 해요, 거기서. 그러니까 오히려 귀를 좀 열어주고 많이 하려면 좀 학원에서 수업을 조금 더 양적인 질적인 수업을 좀 들어주시면 좋다. 이거는 단계가 질이 아니고요. 단계마다의 질이 정확히 정해져 있어요, 어머니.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3단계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저희 통합과학 수업에 이제 통과가 이제 물리화학하고 이게 겹쳐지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강조해서 수업을 하고, 여기가 왜 끊어져 있냐? 여기서 성취도가 안 나오면 계속 돌립니다. 계속 돌려서 뭐 안 다니면 끝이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이제 좀 됐다라고 판단하는 친구들을 가서 저희가 이쪽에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럼 각각의 내용 안내를 해드리면 현재 요거는 이제 개강 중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 친구들은 OS1부터 지난 겨울부터 받아서 요번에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좀 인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대상자는 하고 수준은 요 정도 이제 그러니까 현재 고2 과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 요번에 개강하는 건 이제 통합과학. 그래서 22년 개정이라서 13일 여기 빨간색 기억하십시오. 예. 애들 시험 끝나고 일주일 놀고 오시면 됩니다. 바로 또 개강하면 애들 싫다 그러잖아, 그죠? 시간은 6시부터 10시. 행복한 주말 시간. 어디 식사하고 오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통과 개념하고 요 일부를 이제 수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요 과정이 끝난 친구들이 넘어가서 이제 하는 응용심화인데 아무나 들어온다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해보면 알아요. 그래서 어머님 얘는 그러니까 한 주, 두 주 정도 수업 해보면 어머니 얘 다시 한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보내요. 이유가 뭐냐면 요거 하거든요. 현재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내신 중하, 그 다음에 모의고사 유지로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항상 그래요, 어머니. 1단원은 다 할만해요. 이유는 아시죠? 맨날 1단원만 열심히 하니까. 아시잖아요. 정석책 앞에 맨날 까만 거.
근데 뒤로 가면 점수가 안 나오는 애들은 어머니한테 말씀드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진행하도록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모든 시간은 다 똑같이 6시부터 저희 10시만 진행을 합니다. 너와 다른 거 막 했더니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애들 관리도 힘들고. 이는 좀 많아요. 예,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설명 마치고요. 어머니들 마무리 시간 잘 좋은 얘기 많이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